안녕하세요, 소율.
율.
예요. 오늘은 율이게임을 해볼 거예요. 등에 그림을 그릴 거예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유리상TV의 지율.
yulisarangTV의 소율입니다. 오늘은 등에 그림 그려서 맞추기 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잘 봐주시고 구독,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.
좋아요. 해주세요.
고고.
고고.
네, 바로 시작할 건데요. 여러분이 맞춰보시길 바랍니다. 일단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까지 한 거 보여주세요.
<laughs>
네, 저쪽으로 가 있으세요.
보여주지 마세요.
그리고 제가 한 것도 보여주겠습니다. 민주 보면 안 돼요. 저는 지금 이렇게 그렸습니다.
더 그려주세요.
네. 됐나요?
이거 왠지 이빨같이 생겼어요. 제가 그린 거.
<laughs> 빨리 하세요. 보면 안 돼요. 됐어요? <laughs> 하세요. 자, 다 그렸습니다. 자, 지율이는 뭘 것 같아요?
이빨이요.
네. 제가 그린 그림은 하나, 둘, 셋, 짜잔! 축구공이었습니다.
에?
네. 이제 지율이가 그리고 제가 맞추기 해보겠습니다.
네, 해볼 건데요. 자, 뭘 그릴까요? 쉬운 걸로 첫 번째니까요.
다 그렸어요.
끝났어요?
네.
이제 보세요.
자, 이게요.
네, 이제 저도 보겠습니다. 이게 뭐야, 이게?
자,
네. 일단 저는 눈사람이에요. 하나, 둘, 셋.
원래는 제가 알려준 거는 나무예요.
이게 나무예요?
네, 쉽게요. 나무요. 이렇게요.
이래야 나무 아니에요?
이거 나무예요.
<laughs> 아무튼 나무라고 합니다.
한 번 더 그려줄 건데요.
네, 지율이가 해보겠습니다. 네, 이제 다시 그릴 거예요.
그려볼 건데요. 자, 이렇게 머리카락이 좀 치워줄게요. 네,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세요.
네.
지금 느낌 하나도 안 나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 이게? 아, 뭔지 알 것 같아. 난 됐다. 아직 더 그리고 있어? 안 되는데?
됐어요.
오케이, 저도 됐어요.
자, 저 먼저 보여드릴게요.
아니요, 제가 먼저 보여드려야죠. 일단 이거 보고 뭔지 맞춰보세요. 저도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
뭐예요? 어떻게 하셨어요? <laughs> 비켜주세요, 비켜주세요.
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될 거예요.
저는
<laughs> 아, 이거 뭔지
제가 보여줄게요. 저는 뭘 그렸냐면요.
아, 제가 생각했었는데 미로 찾기 하는 것 같아요.
자, 저예요.
네.
걔 정답은 자동차였어요.
<laughs> 자동차. 네, 지금까지 율이사랑TV의 소율이었습니다.
뒤에
이번 유리게임도 해보시길 바랍니다.
안녕.
안녕!